아,
안녕하십니까, 두배불릿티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공매도와 관련된 걸 한번 공부해볼까 해서 저희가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어, 최근에 지금 정부에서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했죠. 이 전, 정부에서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한 배경에는 어, 다들 아시다시피 뭐 그런 외국 거래 증권사에서 그런 불법 공매도 정황이 포착됐다라는 얘기도 있고, 나스닥이랑 미국 증시는 오 퍼센트 빠질 때 한국 증시는 십 퍼센트씩 급락을 하면서 어, 이게 공매도 영향이 컸다, 이제 이런 시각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정부에서 내년 유월까지 지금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한다고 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공매도 금지 다음 날, 어, 에코프로랑 이차전지주들이 상한가를 가면서 코스닥 기준으로는 칠 퍼센트대 급등을 했습니다. 어, 장중 사이드카까지 걸렸었고요. 네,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은 또 다시 이차전지주들이 급락을 하면서 또 하방 사이드카가 걸렸고, 어, 변동성이 커진 증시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공매도 금지라는 게 어떤 효과가 있길래 지금 이런 상황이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공매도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는데, 공매도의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일단 공매도라는 건 이 한자 말 그대로 이게 그 그냥 이 공매도만 보면 공, 뭐 빌려서 주식 판다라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한자가 빌공짜입니다. 빌려서 매도하는 그런 법이다, 이렇게 해서 공매도라는 건데, 이 결국, 어, 나에게 없는 주식을 파는 거죠. 나에게 없는 주식을 파는 행위를 공매도라고 하고, 이 공매도는 차익 공매도 형태와 무차익 공매도 형태가 있습니다. 차익 공매도는 말 그대로 나에게, 나에게 주식이 없으니까 주식을 빌려서 주식을 이제 미리 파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이제 무차익 공매도는 나에게 주식이 없어요. 그런데도 이 없는 주식을 미리 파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재 불법이고요. 국내에서는 어, 각, 간간히 이제 외국에서도 불법으로 알고 있는데 간간히 무차익 공매도를 하는 곳도 아름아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디가 그렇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근데 비중은 차익 공매도의 비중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익 공매도에 대해서만 좀 더 이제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 어, 공매, 무차입이든 차입이든 뭐 결국 없는 주식을 어, 빌려서 팔든 없는 상태로 팔든 똑같이 이제 파는 것이고요. 이 주식을 갖다가 결국 빌려서 이제 판매한 후에, 매도한 후에, 어, 다시 주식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을 사서 갚아야 되고, 이 공매도는 주가가 하락할 것을 예상할 경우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어, 매도 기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공매도를 이렇게만 얘기해서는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먼저 에코프로를 한번 중 예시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에코프로의 주가가 예를 들어서 현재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현재 에코프로 주가가 삼백만 원일 때 A씨가 이 주식을 백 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B씨는 이 A씨로부터 에코프로 백 주를 빌렸는데요. 이제 B는 A로부터 빌린 에코프로를 결국 공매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공매도를 하게 됐을 때 시나리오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에코프로 주가가 하락했을 때입니다. 십 일 뒤 이제 에코프로 주가가 하락하여 백오십만 원이 되었을 때, 삼백만 원이 백오십만 원이 됐다면 반토막이 난 거죠. 그렇다면 B씨는 이 백오십만 원이 된 에코프로 백 주를 매수해서 A씨에게 갚으면 빌렸던 수량을 그대로 갚는 거죠. 백 주를 빌려서 백 주를 갚는 거니까. 다만 한 주당의 가격이 백오십만 원씩 차이가 나는 거라서 이 B씨는 한 주당 백오십만 원의 차익을 챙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주가가 하락할 걸 예상하고 공매도를 했다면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반대로 에코프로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십 일 뒤에 주가가 상승해서 사백오십만 원이 되었다고 칩시다. 그렇게 되면 B씨는 이 사백오십만 원이 된 에코프로를 어, 백 주 매수해서 다시 A씨에게 갚아야 되는데, 백 주를 빌려서 백 주를 갚는 건 똑같지만 한 주당 삼백만 원 하던 에코프로가 사백오십만 원이 되면 결국 한 주당 백오십만 원의 손실을 보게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공매도를 이용해서 이제 수익을 보거나 손실을 보거나 하는 케이스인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거는 이 공매도는 어, 분명히 에코프로가 하락, 아무리 하락해도 뭐 영 원이 되면 이제 삼백만 원 수익인 건데, 만약에 사백오십만 원을 뚫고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간다 하면 손실은 무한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그 주식을 사서 갚아야 되니까요. 네, 저희가 이 공매도를 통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공매도의 수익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지만 손실은 무한대라는 거죠. 그래서 뭐 저희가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도 공매도는 하지 말아야 할 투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해왔는데 여기서 공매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나중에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는 행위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이 공매도는 하나의 약간 부작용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대형 자본의 시장 교란이 용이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형 자본들이 예를 들어 제가 막 몇 천억을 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소형 그런 뭐 소형은 아니고 어, 하루에 한 뭐 천억 정도 거래되는 주식을 갖다가 제가 한 오백억을 공매도를 쳐버리면 그 주식은 아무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닌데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주가가 급락하는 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 내부적으로 무슨 악재가 터진 거 아니야 하면서 따라서 이제 주식을 팔게 되는 어, 그런 경우가 있죠. 손절을 하게 되는. 이런 식으로 이 대형 자본을 앞세워서 이 주식시장의 시세를 갖다가 교란시킬 수 있다. 이제 이게 하나의 공매도가 폐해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장점으로 치자면 주식으로 손실이 날 수 있는 걸 갖다가 헤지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뭐 순기능이라고 하면 순기능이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매도를 보고 우리가 다들 기울어진 의-, 운동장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냐? 어, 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냐면, 어, 기관 투자자들은 이 공매도 기한을 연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어, 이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주식을 빌려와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대-, 보통 대차거래라고 합니다. 주식을 빌려오는 거래를 대차거래라고 하는데 개인들은 이 대차거래를 구십 일 기한을 두고 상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십 일이 될 때쯤이면 주가가 뭐 올라서 내가 손실이 나더라도, 어, 그때는 내가 주식을 가-, 사서 갚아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기관 투자자들은 이런 걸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구십 일이 다 돼도 이걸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울어진 의-, 운동장이라고 하는 거고, 어, 지금 사실상 공매도가 전면 금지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내년 유월까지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죠. 그렇다면 그 내년 뭐 칠월까지 어, 이거 대차 거래를 연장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냥 손실을 보고 있으면 이걸 갖다가 계속 연장을 하면서 버티다가 주가가 이제 하락할 때 그때 다시 이제 공매도 비중을 뭐 더 실어서 공매도를 친다거나 뭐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거고, 어, 실제로 이제 이 공매도 누적 거래 현황을 우리가 한번 보면 기관과 외국인 중에서 기관 외국인 중 이 외국인의 비중이 훨씬 크다, 크고 개인은 이 점 삼 퍼센트에 지금 불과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그렇고 이십삼 년에는 조금 더 줄어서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한 거죠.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은 이 삼십 퍼센트가, 어, 전부 다 그런 공매도를 위한 그런 자금이 아니라, 어, 지금 최근에도 이슈가 되긴 했는데 이 시장 조성자의 의무와 그 유동성 공급자의 의무, 네, 엘피와 엠엠의 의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시장에서 그런 유동성 공급을 위해서라도, 어, 각 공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요. 그래서 누가 이제 선물이 롱이 들어오면 뭐 선물 다시 숏으로 대응을 또 해줘야 되고, 누군가 현물 매수가 들어오면 현물 매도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 공매도로 대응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관들이 이 삼십 퍼센트, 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 삼십 퍼센트가 전부 다 이제 그건 아니겠지만 일부가 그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사실 심각한 건 이 외국인의 공매도입니다. 외국인의 공매도 비중이, 어, 점점 크고 공매도 액수도 작년 대비, 작년에 비해서 훨씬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 공매도가 아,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끌어내리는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할 여지는 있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공매도가 금지가 됐고, 그렇다면 이제 이걸 통해서 어떤 종목들이 공매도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공매도를 많이 받은 기업이, 어, 수혜의 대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어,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어, 상환 물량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 당연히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전제가 되어야 되니까 어, 회사의 value는 안 좋은데 단순히 어, 공매도 비중이 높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요. 향후에 이제 회사의 업황이 돌아가고 회사의 뭐 실적이 개선될 걸로 보이는 와중에 공매도로 인해서 주가가 눌려 있다. 그렇다면 이제 숏커버나 그런 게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건데, 어, 숏커버가 뭐냐면 아까 제가 예시를 들면서 이렇게 그 에코프로 주가가 상승할 때를 예시를 들었잖아요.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 이 숏커버라는 걸 해야 됩니다. 어, 손절이죠, 말 그대로 손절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예탁 담보 비율이 있습니다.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백사십 퍼센트, 아, 지금은 좀 줄어서 개인의 기준으로는 백이십 퍼센트의 담보 비율을 유지를 해야 돼요. 그걸 유지하지 못하면, 어, 증권사에서 강제로 이걸 청산을 해버리는 거죠. 공매도 포지션을. 이제 그걸 이제 숏커버리랑, 숏커버링, 숏커버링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그런 예시가 이제 올해 있었던 에코프로의 주가 상승이 그런 예시로 인해서 상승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요. 어, 우리가 이 업종별 대차거래 내역, 그리고 공매도 종합 현황, 유안타 증권 기준으로 해서, 어, 삼육일일 메뉴와 삼육이일 메뉴를 갖다가 통해서 우리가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대차거래는 말 그대로 주-, 아까 주식을 빌린 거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빌려, 빌린 종목들을 갖다가 공매도를 친 수량도 있고 공매도를 아직 안, 쳐, 안 치고 빌린 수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 있는 게 이 대차거래고요. 어, 이 대차거래가 당연히 높다라는 것은 뭐 주식을 왜 빌렸을까요? 당연히 결국 공매도 하려고 빌린 거겠죠. 잠재적인 공매도 물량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업종별 대차거래에서 뭐 거래소와 코스닥을 나눠서 어떤 종목들이 지금 잔고가 높은가 이런 걸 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에코프로 비엠의 대차거래 잔고가 지금 여기 적혀 있죠. 이 단위가 아마 지금 금액으로 볼게요. 대차잔고 금액으로 치면 이게 아마 백만 원일 거예요. 백만, 천만, 억, 십억, 어, 백, 아, 이게 여기가 일 원이구나. 대차잔고 금액이 지금 이게 단위가 안 적혀 있어서 살짝 헷갈리긴 하는데, 이게 일 원일 경우에는 지금 삼억인 거고, 만약에 이게 천 원일 경우에는 삼천억인데 아마 천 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이 이차전지 총 상위 세 개 종목의 대차 잔고가 가장 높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 옆으로 넘어와서 공매도 잔고 상위 오십 종목, 이걸 제가 눌러봤어요. 그럼 여기서 코스피 코스닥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코스피 기준으로는 호텔신라, 호텔관광개발, 에스케이씨, 후성, 두산퓨얼셀, 현대미포조선, 포스코퓨처엠이 지금 공매도 비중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이고요. 코스닥에서는 엘엔에프, 에코프로, 휴마시스, 에이치엘비, 에스티큐브, 다원시스, 네패스 뭐 이런 종목들입니다. 이 여기서 많이 보이는 거는 이차전지 그리고 바이오, 이 두 가지 업종에 공매도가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이차전지는 어, 업황이 약간 꺾이고 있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추세가 어, 지금 반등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valuation을 측면에서도 지금 비싸고요. 그래, 그런 면에서 놓고 봤을 때 아무래도 공매도가 금지됐더라도 이제 반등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그렇다면 우리가 볼만한 거는 아마 바이오 업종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사 등이 에이치엘비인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비중이 육 점 오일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 금액 역시 지금 이천칠백오십사억 지금 공매도가 지금 되어 있고요. 고-, 대차 잔고로 보면 지금 한 오천구백삼십억이라고 했을 때 오백구십억인가요? 네, 천만 오백구십억 정도 지금 대차 잔고가, 어, 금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가 같이 비교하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어, 공매도 종합 현황을 놓고 봤을 때 일단 그 아랫단에 있는 뭐 에스티큐브라던가 다원시스, 네패스, 에코프로 비엠, 엔케이맥스, 씨아이에스, 인선이엔티, 서진시스템 등이 있는데, 일단 여기서 어, 공매도 잔고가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기업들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어, 숏커버나 이제 그런 공매도 상한에 대한 수혜가 나올 수 있는 기업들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실 공매도로 인해서 주가가 부양이 되고 불이 붙으려면 숏커버가 나와야 되는데, 숏커버가 나오려면 이 종목들에 대한 주가 급등이 먼저 나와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 에이치엘비가 이천십구 년에 어, 숏커버로 인해서 주가가 열 배 올랐던 적이 있거든요. 약간 넘어가서 보자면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게 주가가 바닥 팔천육백 원에서 고점 팔만 오천 원까지 열 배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임상 실패를 갖다가 얘기를 했어요. 임상 실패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어, 다시 에스모에서 데이터 결과가 좋은 걸, 잘 나온 데이터 결과를 다시 얘기를 하면서, 어, 위암 삼상치료제에 대한 어, 기대감으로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죠. 이때 이제 그 신약에 대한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어, 공매도, 공매도들의 쇼커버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급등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에코프로도 사실 그거, 그거와 비슷하죠. 에코프로도 지금은 많이 빠졌지만 이 주가 올라왔던 과정, 한 여기 중반쯤에서 조정을 받고 추가 상승했던 이 구간은 어, 공매도의 쇼커버에 의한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매도의 쇼커버가 나오면 이 주가가 급등하는 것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매도가 많은 기업들 중에서 지금 제약바이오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차전지 쪽은 아직 조금 더 무겁고 업황이 전반적으로 어, 개선이 되는 흐름이 보인다면 그때 다시 한번 쇼커버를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공매도에 대해서 오늘 쭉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이제 가졌습니다. 일단 다음, 네, 그래서 저희가 공매도에 대해서 한번 좀 잘 이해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이렇게 비슷, 이렇게 비슷하게 저희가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자료 준비해서 또 어, 저희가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